음성 지원된다 그분. 미친 새끼인가 이거? 발렌시아를 생각을 했는데 아니면 꼬마? 이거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번 FM 컨텐츠는 발렌시아 풋볼 디렉터 컨텐츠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요걸로 가겠습니다. 발렌시아 이번 풋디 컨텐츠 규칙은 한 시즌당 영입 거부권 2장, 방출 거부권 2장 하고 중복 사용 불가, 불만작 영입 시 불만작 불가, 우리 선수 불만 시 유도리 있게 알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무조건 판매하는 걸로 가고, 그 다음에 컨텐츠 최종 저거는 챔스 우승 시 3점, 리그 우승 시 2점, 기타 컵대회 유로파 우승 시 1점으로 해가지고 승점식으로 5시즌 안에 6점 채우기로 가겠습니다. 실패 시 몬스트럼 켜낭이고요. 이거를 로베르토 곤잘레스 합류. 자신에게 보여준 관심에 우쭐해졌다. 이것도 있는데, 아니 이런 거 냅두고 왜 줘? 씨발. 왜 팀이 썩었어 그냥. 그게 없어. 무슨 생각도 없고 구단주도 생각도 없고 그냥 <laughs> 됐어. 지옥에 빠졌어. 안테로 에니크, 로베르토 곤잘레스와의 계약 성사에 기쁘다. 이런 기회가 찾아와서 기뻐? 진짜 머리털 빠지는 새끼들은 머리털 빠지는 이유가 있어. 이제. 그래, 애를 쓰면 근데 저게 되긴 하네. 저게 후방에서 안정적인 빌드업이 되긴 하네. 망갈라랑 킴펜베 트레이드 안 되냐? 둘이 좀 어떻게 바꿔봐. 둘 다 프랑스 사람인데 어떻게 안 되냐? 망갈라 괜찮아. 오늘 실수 벌써 한 번 했으니까 더 이상 안 하겠지. 하루에 한 번씩만 실수하자고.
괜찮아, 괜찮아. 그렇죠. 게데스. 헤이. 제스. 누구야? 파레오지. PK 얻어내는 것도 실력입니다. 그만큼 위협적인 드리블이었기 때문에 어쩔 거야. 못 막는데. 막으려면 파울로 끊어야지. 슈팅형 뭐 이런 거 압도하고 있죠. 질 것 같지 않아요? 파울리스타? 아이 개씨발 센터백 새끼들 드리블 좀 그만 치라 그래. <laughs> 그렇죠? 측면 연계 좋고 크로스 로드리고 떨구고 게데스 마무리. 대가리 없죠? 미친 새끼죠 그냥. 안 뛰죠? 개새끼. 맞고 저 정주영 이기기 위해 왔습니다. 이게 감독이고 이게 전술입니다. 이 이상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샤흐타르한테 솔직히 안 질 거라고 생각해. 마음 편안하게 먹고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어? 망갈? 미친놈인가 저거? 왜 이렇게 자꾸 애매한 위치에 서 있는 거야? 이게 망갈라라서 내가 더 좀 색안경 끼고 보는 건가? 되게 쓰잘데기 없는 위치에 서 있어. 가야가 고생이 많다. 그래도 망갈라 있는 쪽 풀백이 가야라서 다행이다. 아, 이걸 막아. 뚜시 뚜시 뚜시.
게데스 좋아. 수비 가담까지 아주 깔끔해. 고메스 딱 버텨주고, 그렇지. 크로스. 헤이. Good boy. 이거 1대1인데 못 넣었으면 진짜 씨발 욕 한 바가지 부었다 진짜로. 망갈라? 그렇지. 개새끼야! 씨발. Nice 태클! Nice 태클! 아니 이거 왜 하나도 안 먹히지? 아직 얘들이 나의 감독으로서의 역량을 의심하고 있는 건가? 아스날 할 땐 저 한 빠딱빠딱 예! Yes boss 하면서 막 존나 막 사람 잡아먹을 눈깔 하고서 뛰쳐나갔는데. 잠깐만. 응? 이거 나 아스날 할 때 존나 자주 겪었던 그 상황인데 이거 이러다가 또 세트피스로 한 골 쳐먹히고 그대로 씨발 1대0으로 지거나 비기거나 그 똑같은 패턴 아니야 이거? 기도? 그렇지. 길긴 했지만 잘 열었고. 그렇지. 기우였지. 아, 마음 그렇고 말고 우리 팀이 질 리가 없지. 홈에서 에스파뇰한테 질 리가 없지. 씨발 망갈라 왜 여기 있어? 풀백 어디 가고 니가 개새끼야 왜 여기. 망갈라 새끼 안 내려가. 나이스. 우리 음성 지원된다 그분. 미친 새끼인가 이거? 개씨발 정신 나간 새끼가 교체 들어와서 씨. 교체도 못해. 아. 진짜 나 설마 아니야. 안 돼. 적당히 해. 적당히 해라. 분명히 말했다. 망갈라. 운이 없어. 이제 심판 미친 새끼인가 저거? 아니 우리 오른쪽 풀백 뭐가 있나봐 저 자리에. 부상도 존나 당하고. 이겼으면 됐어.
정신 나간 새끼냐 진짜로? 심판? 카드는 안 주네. 그렇지. 불어 개새끼야. 그럼 그 첫 먹잇감은 뮌헨이 될 것입니다. 가자. 바짝 쫄았죠. 개 쫄았죠 그냥. 아! 아우. <laughs>